죽음의 조를 통과한 파리 생제르맹이 죽음의 대진을 기다리고 있어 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피에스지는 열두 시즌 연속 유씨엘 십육 강 진출이라는 대기록을 썼습니다. 죽음의 조를 통과했다는 의미도 컸는데요. 하지만 산 넘어 산입니다. 조 일 위에 오르지 못한 피에스지에게 죽음의 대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유씨엘 십육 강은 조별리그 일 위와 이 위 팀들 간 대결로 이루어지는데요. 조 이 위 피에스지는 조 일 위로 조별리그를 통과한 우승 전력의 팀들과 십육 강부터 싸워야 합니다. A부터 H조 일 위 팀은 바이에른 뮌헨, 아스널, 레알 마드리드, 레알 소시에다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맨체스터 시티, 바르셀로나입니다. 이중 레알 소시에다드만 상대적으로 전력이 낮을 뿐 만만한 팀은 없다는 평가입니다. 십육 강부터 김민재가 속한 뮌헨, 디펜딩 챔피언 맨시티, 라리가 최강 레알과 만날 수도 있다는 것인데요. 십육 강 대진 추첨을 앞둔 가운데 예상치 못한 흐름이 이어지며 B시드 팀의 나폴리, 인터밀란, 파리생제르맹이 속하게 됐습니다. 오는 십이월 십팔일 십육 강 추첨을 통해 내년 이월 열릴 챔피언스리그 토너먼트 무대 대진이 밝혀집니다. 같은 조, 같은 리그를 만날 수 없는 가운데 어떤 죽음의 대진이 성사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십육 강 일정이 마친 뒤 내년 삼월 십오일에는 팔 강 추첨을 끝으로 모든 대진이 결정되는데요. 결승은 내년 유월 잉글랜드 런던에 위치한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피에스지 첫 한국인 선수 이강인이 프랑스 리그앙 이달의 골 주인공으로 선정되며 화제입니다. 리그일 사무국이 십오일 공식 소셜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달의 골 주인공으로 이강인이 선정됐다고 발표했습니다. 리그일은 지난달 사일 프랑스 파리 파르크 데 프랭스에서 열린 피에스지와 몽펠리에와의 십일 라운드 맞대결에 터진 이강인의 첫 골 영상을 소개하며 이달의 골 주인공이 이강인이다 라고 소개했습니다. 이 골은 리그앙에서도 주목했습니다. 지난 칠일 사무국은 십일월 이달의 골 투표에서 승리할 선수는 이라며 십일월 최고의 골을 뽑는 투표가 실시됐음을 알렸었는데요. 후보에 총 다섯 명의 선수가 이름을 올렸는데 이강인의 기념비적인 리그앙 데뷔골 장면이 당당히 후보 중 하나로 뽑혔습니다. 이강인은 이 경기에서 전반 십 분 오른쪽에서 넘어온 땅볼 크로스를 왼발로 침착하게 잡은 뒤 강력한 왼발 슛으로 골문 왼쪽 상단 구석을 정확히 찔러 넣었습니다. 앞에서 킬리앙 음바페가 넘어오는 크로스를 흘려주면서 이강인에게 공간이 생겼고 팀이 함께 만든 득점이었습니다. 이강인은 이 골로 자신의 리그앙 데뷔 골을 신고했는데요. 올 여름 많은 이적설을 뿌린 뒤 피에스지 첫 한국 선수로 합류한 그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득점이었습니다. 경기 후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이강인은 예전에 스페인에서 뛰었던 선수라 내가 잘 아는 선수 라며 루이스 캄포스 디렉터와 클럽의 훌륭한 영입이다. 그를 팀에 합류시킨 건 행운이다 라고 극찬했었습니다.
이어 이강인은 노력하고 공을 잃지 않고 압박에 저항하고 득점을 만들기 때문에 서포터들에게 매우 매력적이다. 라며 그는 뛰고 싶은 갈망이 크다. 이러한 굶주림은 선수 발전에 있어 매우 중요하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강인 팀 동료 우스만 뎀벨레도 후보에 올랐었는데요. 뎀벨레는 지난달 이십오일 에이에스 모나코와의 십삼 라운드 맞대결에서 멋진 터치 후 골키퍼 머리 위를 노리는 강력한 오른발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면서 오 대 이 대승에 일조했었습니다. 후보에 오른 나머지 세 명은 아벨리 졸로, 뱅자맹 브리조, 티아고 산토스로 이들은 이강인과 뎀벨레와 함께 십일월 리그앙 이달의 골을 두고 경쟁을 펼쳤었습니다. 그러나 이강인이 팬투표에서 가장 많은 득표에 성공하며 리그앙 데뷔 후 처음으로 개인상을 수상하게 됐습니다. 이강인은 지난 시즌 마요르카 소속으로 스페인 라리가에서 맹활약하면서 올 시즌을 앞두고 프랑스 리그앙 챔피언 피에스지로 이적했습니다. 피에스지는 마요르카에 이적료 이천이백만 유로 약 삼백십삼억 원을 지불하면서 이강인과 이천이십팔 년 유월까지 오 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피에스지는 프랑스 리그 최고의 클럽이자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에서도 매 시즌 레알 마드리드, 맨체스터 시티, 바이에른 뮌헨 등과 함께 우승 후보로 꼽히는 세계적인 팀이기에 이강인의 피에스지 이적 소식은 한국 축구 팬들을 열광시켰습니다. 이강인은 최근 도르트문트전에서 평소와 다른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국내 축구 전문가들은 엔리케 감독의 전술이 아직까지 완전한 플랜 A를 만들지 못했고 선수들조차 매번 새로운 위치에서 새로운 역할을 부여받고 있어 꾸준한 활약을 하기가 쉽지 않다고 평가했습니다. 무아니도 중앙, 오른쪽 등을 계속 옮겨가고 있고 비티냐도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다 이제야 안정감을 찾은 모습임을 언급했습니다. 이강인도 중앙 미드필더 왼쪽, 오른쪽, 공격수 왼쪽, 오른쪽, 심지어 중앙까지 안 서본 자리가 없는 상황인데요. 리그앙도 삼십팔 라운드로 치러지게 되는데 이제 곧 전반 막바지로 향하고 있는 지금. 이제는 엔리케 감독도 선수들의 다재다능함, 멀티 능력도 좋지만 꾸준하게 활약할 수 있게 맞는 옷을 입혀주는 것은 어떨까 싶습니다. 우리 이강인 선수 부상 없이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주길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후반 흐름을 탄 피에스지가 승리를 쟁취하려고 하지 않고 무승부를 위한 볼돌리기를 하는 모습에 음바페의 분노가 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챔스 십육 강 진출을 앞두고 오른쪽 부동의 공격수 뎀벨레가 경고누적으로 빠지게 되면서 이강인이 빈자리를 채우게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높았던 경기였습니다. 이강인이 리그에서 보여주는 활약은 꾸준했기 때문인데요. 스트라스부르전에 이어 리그 십 라운드 브레스트 원정에서 선발로 출격한 이강인은 멋진 아웃프런트 패스로 음바페의 득점을 도우면서 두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 달성에 성공했었습니다. 리그 다섯 경기 연속 선발 출전을 달성한 몽펠리에전에서는 결승골까지 기록하며 리그앙 첫 골까지 기록했었습니다. 피에스지 선배도 칭찬했었는데요. 피에스지와 토트넘 등에서 활약한 다비 지놀라는 선수로서 이강인을 볼 때, 그의 이미지를 볼 때 그가 마요르카에서 활약할 때부터 메시의 왼발과 많이 닮은 왼발을 가졌다. 왼발로 경기를 할 때 항상 색다른 모습을 보이는 방식은 메시가 바르셀로나에서 했던 움직임과 몸짓을 발견할 수 있다. 나는 이강인이 피에스지에서 꽃피우고 발전하는 모습을 기다린다. 라고 엄청난 칭찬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번 도르트문트전에서 엔리케 감독의 선택은 윙어가 아닌 중원 기용이었습니다. 이강인은 엔리케 감독이 도르트문트를 상대로 공격적인 라인업을 구축하는 과정에서 이번에는 중원의 한자리를 차지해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리며 활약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결국 파리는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F조 육 차전에서 일 대 일로 비겼습니다. 이로써 피에스지는 승점 여덟 점으로 조 이 위를 기록, 십육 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같은 시간 열린 에이씨 밀란과 뉴캐슬 유나이티드의 경기가 밀란의 이 대 일 역전승으로 마무리되며 밀란도 승점 여덟 점을 기록했지만 피에스지가 득실차에서 앞서면서 이 위를 지켜냈습니다. 이에 십육 강엔 도르트문트와 피에스지가 진출했습니다. 선제골은 도르트문트가 터뜨렸습니다. 후반 육 분 도르트문트는 강력한 전방 압박으로 높은 지역에서 공을 뺏어냈고 골문 근처에서 공을 잡은 퓔크루크는 비어있던 아데예미에게 패스, 아데예미는 침착한 슈팅으로 득점을 만들었습니다. 피에스지가 곧바로 동점을 만들었는데요. 후반 십일 분 이강인의 패스를 받은 음바페가 왼쪽 측면을 뚫어내며 낮은 크로스를 날렸고 굴절된 공을 잡은 자이르 에머리가 빠른 오른발 슈팅으로 골망을 갈랐습니다. 일 대 일이 된 이후 후반 중반 밀란이 뉴캐슬을 상대로 앞서가자 피에스지는 무승부만 해도 십육 강에 진출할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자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모든 선수들에게 무승부로 나서기를 종용했습니다. 흐름을 잡은 상황이었지만 자칫 잘못해서 한 골을 내주면 순위가 뒤집힐 수 있는 상황이기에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던 결정이긴 했습니다. 피에스지는 후반 이십육 분 이강인 대신 전문 수비형 미드필더인 마누엘 우가르테를 투입하며 수비력을 강화했습니다. 단 이런 엔리케 감독의 지시에 음바페는 분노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프랑스 알엠씨는 엔리케 감독은 밀란이 앞서가면서 자신들의 진출이 유력해지자 선수들에게 진정하라고 지시하면서 무승부를 노렸다 라면서 하지만 음바페는 이러한 지시에 불만을 나타냈다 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음바페는 자신에게 패스를 주는 대신 선수들이 뒤에서 볼을 돌리자 어이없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알엠씨는 음바페는 일 위를 위해서 무조건 승리를 노렸다. 그래서 무승부를 노리는 엔리케 감독의 전술에 큰 불만을 보였다 고 강조했습니다. 현지 팬들도 무아니를 빼고 오른쪽 윙어로 이강인을 썼어야 했다. 우가르테를 투입해서 밸런스를 유지하면서 등의 반응을 보이며 엔리케 감독의 지략과 전술에 대해 비판하였습니다. 가장 중요한 경기에서 변형 쓰리백을 다시 들고 나오며 밸런스가 아쉬웠던 파리 생제르맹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결정지어줘야 할 때 결정짓지 못하는 파리의 공격진이 가장 큰 비판을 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이강인 선수는 전반 초반 결정적인 찬스를 결정짓지 못해서인지 다소 몸이 늦게 풀렸습니다. 중원 조합을 비티냐, 에머리, 이강인으로 구성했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도 더욱 수비적인 가담과 부담이 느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장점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더욱 공격적인 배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